키세스 언덕, 그 키세스 <laughs> 초콜릿처럼 생긴 이 언덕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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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잖아, 얘들아. 이렇게. 자, 보세요. 이거 명령문이다. 상상해 보세요. 그랬어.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출발되면 이거 뭐 당연히 명령문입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이 1,000개의 a thousand 초콜릿, 키세스 초콜릿을 한번 상상해 봐. 이게 1,000개 있다고 생각해 봐, 얘들아.
우와.
지금 근데 이게 언덕만큼이나 큰 거죠.
네.
하나당. 그쵸? 이 초콜릿 이거 하나당 언덕만큼이나 큰 거. 그래서 우리 as, as 무슨 비교급? 동등 비교급. 그래서 여기 원급밖에 못 나오는 거 알지?
네.
As와 as 사이에는 each는 각각 하나당 언덕만큼 크다고 생각해봐. 이게 1,000개 있다고 생각해봐. 자, 다른 얘기하면 안 돼. 지금 녹화 중이라. 자, if는 조건절이지.
네.
조건부사절. 자, 만약 여러분이 그 소리가 정말 마음에 든다면, 그러시다면 then 너는 여기를 방문해 봐야 돼. 그러면 you should visit the Philippines. 필리핀 보홀섬에 있으니까 필리핀 한번 방문해 보세요 라고 이제 권유하는 거지. 이 초콜릿 언덕이 보홀섬에 위치되어져 있어. 그래서 이 초콜릿 섬이 보홀섬에 이 필리핀에 있는 섬이거든. 자, 위치되어져 있어. 야, 얘가 위치되어진 거니까 수동태지 얘도. 그래서 be동사 pp 어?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이 언덕은 좀 작아, 꽤 작아. 이 언덕 자체는. 근데 이제 주로 30m에서 한 50m 정도의 높이입니다. 30m, 50m. 그렇게 큰 높이는 아니죠. 적어도 at least 1300개 정도가 있어. 이런 언덕이. 알겠죠? 1300개 정도. 30m에서 50m 되는 언덕이 적어도 한 1300개 정도가 있다는 거야. At least 알지, 이거 적어도.
네.
같은 거 써놔. Not less than. 세 글자로 골라봐. 그러면 not less than. 자, 적어도란 뜻이야. 최소한. 됐죠? 자, 그리고 모두 다 이렇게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 얘네들이 이렇게 따닥따닥. 그래서 서로 서로 each other 서로 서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Next to standing. 서 있다는 소리야. 자, 그 언덕이 이름을 왜 초콜릿 언덕이라고 이름이 붙여졌겠어? 당연히 초콜릿 모양이니까. 그치, 얘들아?
네.
The hills got their name. 그들의 그것의 이름을 얻게 된 거죠. 왜냐하면 뭐 모양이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렇죠. Because 왜냐하면 그것들은 look like 명사. 명사처럼 보이니까. 그죠? 그래서 명사가 초콜릿이야. 이 초콜릿처럼 생겼으니까. 자, 특히 언제는 더 초콜릿처럼 보이냐면 when은 뭐뭐 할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언덕에 있는 그 풀 있지, 풀, grass. 이게 brown색으로 변합니다. 언제는? 이 건기에는, dry season에는. 예? 그러면 초콜릿이 약간 brown색이잖아.
네.
그러니까 더 초콜릿처럼 보이는 거지. 그때는 특히나.
됐고요. 별로 딱 특별한 게 없네. 자, 그 다음 많은 전설이 있어, 얘들아. 자, there are 뒤에 복수명사가 주어야. 그래서 주어는 결국 얘가 주어다. 자, s가 붙었기 때문에 우리가 are를 써야 된다. 자, 이걸 도치구문이라고 한다. 주어를 뒤에 가서 찾아야 되더라. 자, 여기가 단수면은 여기는 is를 쓰시고요. 여기가 s가 붙었으면 얘는 are를 써야 돼. 됐죠?
네.
자, 많은 전설이 있어. 이거에 관한. 그쵸? 이거에 관련된 많은 전설이 있어. 자, 그럼 이 빈칸을 먼저 추론하고 가볼까? 자, 여기 best choice야, blank를 what? 자, 우리가 what look like는 외모를 물어보는 거야. What look like는 이 언덕이 생긴 모양이죠. 그 다음에 왜 언덕이 높지가 않은지, 자, 어디서 언덕이 생성되어졌는지, 어떻게 그 언덕들이 생성되어졌는지, 뭐 이런 내용이야. 이 중에 뭐가 들어가야 될지는 뒤에 내용을 보고 판단하면 돼. 알겠죠? 자, 일단 다시 봅시다. 자, 한 가지 유명한 스토리가 있대. 이거에 관련된. 한 가지 유명한 이야기가 있는데 바로 뭐뭐이다. 이거라는 거야. 자, that 이하라는 거죠. 그치? 자, 두 명의 그 싸움을 하던 이 giant들이, 거인들이 하루를 보내고 있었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이건데 뭐 하면서 보냈냐면 막 바위하고 막 먼지 막 이런 것들 막 던지면서 막 서로에게 each other 하면서 시간을 때우고 있었단 말이야. 이 거인들이. 그 이제 그 싸움이 끝났을 때, ended 했을 때 그들이 떠났어. 근데 뭐 하지도 않고 떠났냐면 청소도 안 하고 이 엉망진창인 상황을 청소를 안 하고 떠나버린 거지, 거인들이. 그렇게 해서 이 언덕이 탄생되었습니다. 라는 전설이 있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문법적인 것만 좀 짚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은 주어는 스토리가 주어고요. is는 be동사죠. 일단 얘가 동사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that이라는 접속사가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자, 접속사는 또 뒤에 완전한 문장을 이끌어. 그래서 여기까지가 또 주어야. 그 spent가 동사고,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주어, 동사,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돼. 근데 이때 is가 be동사란 말이야. 그럼 얘는 것으로 해석해줘. 얘가 보어 역할을 한단 말이야. 너네 보어 역할을 누가 하니? 명사가 하지.
네.
그래서 얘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중에 하나야. 얘는 것으로 해석해주면 돼. 예? 자, 이때 that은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우리가 be동사 뒤에 있는 that은 생략할 수 없고요.
네.
타동사 뒤에 있는 that은 목적절을 이끄니까 생략할 수 있어. 알겠죠?
네.
자, 그리고 이 spend라는 단어가 시간을 보내다라는 뜻이 있는 거 알지?
네.
그러면 spend, 얘가 시간의 개념이니까 가로치고 시간이라고 써놔봐. spend 시간. 그 다음에 ing라는 동명사가 반드시 나와줘야 돼. 그래서 얘를 갖다가 to부정사로 써주시고 어법 문제를 내십니다. 알겠죠?
네.
따라봐. spend 시간 ing.
Spend 시간 ing.
자, 여기는 사실 뭐가 생략돼 있냐면 in이 생략돼 있어. in. 예. 알겠죠? spend 시간 in ing. 됐죠?
막 이제 이 거인들이 그랬다는 거야. 그 다음에 without이 뭐뭐 하지 않고서지.
네.
부정어지. 그렇지만 얘가 품사가 뭐야? 전치사지?
네.
전치사 뒤에는 동사가 나와, 동명사가 나와?
동명사.
명사가 나와야 돼. 그럼 동사를 명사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동명사지.
네.
그래서 반드시 ing가 붙어야 돼. 이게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거야. 됐죠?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생겨났다라는 전설이 있었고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 또 다른 전설. 또 다른 이야기에서는 말해줘. 이 Giant 아로고라는 <laughs> giant가 있었는데 얘가 사랑에 빠진 거죠. 예. Fell in love with는 누구누구와 사랑에 빠졌더라. 이 거인이 인간의 여자, 인간 여자랑 사랑에 빠졌던 거야. 근데 when은 뭐뭐 했을 때죠. 자, 그의 진실된 사랑은 근데 애석하게도 그의 진정한 사랑이 죽었어.
네.
예, 여자가 죽었나 봐. 그래서 그의 그 막 눈물을 뚝뚝 흘렸겠죠, 거인이.
네.
그의 거인의 그 눈물이, 예? 이 teardrops가 눈물이 언덕이 되었더래.
선생님, 눈물이 30m, 50m 되나 봐요.
거인이잖아. 그 전설이잖아, 전설.
거인의 거인의 거인 아닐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스토리가 이렇게 해서 형성이 되었더라. 이거 몇 번이야, 그럼?
10번. 아니, 2번.
어떻게 해서 언덕이 생성이 되었더라. 이거 전설이죠.
네.
실제로 그랬다는 건 아니야. 자, 그 다음 보자. 뭐 전설은 차치하고, 전설 옆에 그냥 냅두고, 전설은 냅두고, 과학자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대. 이게 왜 생성되었을까? that 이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이때 that은 역시 접속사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근데 believe가 동사지, 그치?
네.
뒤에 목적어 필요하지? 그래서 얘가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 생략 가능합니다. 예? be동사 뒤가 아니잖아.
네.
자, 과학자들은 믿고 있어. 이 언덕은 한때 말이야. 어? 한때 이 산호초였더라. 이 산호. 알지?
네.
바닷속에 사는 이 coral reefs였을 거야. 이 바닷속에 있는. 뭐 하기 전까지, 뭐 하기 전에. before는 뭐 하기 전이지?
네.
그것들이 위로 올라오기 전에. 예? Uplifted, lift 이렇게 올라오는 거, 융기되는 거. 아마 바다의 coral이었을 거다라고 추측한대. 자, 그런데 이 바람과 비가 부드럽게 이렇게 깎아줬을 거다. 이렇게 초콜릿 모양으로 smooth하게 해줬을 거다. 그 언덕을. 수천 년에 걸쳐서. Thousands of years라는 것은 수천 년에 이 over는 걸쳐서, 시간에 걸쳐서 이 말이야. 알겠지?
네.
이러면서 아마 이렇게 깎으면서 이렇게 부드러운 모양의 이 초콜릿 모양, Kisses 초콜릿 모양이 됐을 거다. 하지만 그것도 이론일 뿐이죠. However는 그러나 이것조차도 그저 하나의 theory, 이론일 뿐이야. 왜냐면 아무도 몰라, 사실은. 왜냐면 nobody know. 아무도 몰라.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어. 확실히란 뜻이야. 이 for certain이라는 것은 한 단어로 줄여라고 하면 certain이야. 부사로 줄이면.
이렇게 확실히, 분명히, surely 이런 거죠. Nobody는 부정주어지.
네.
이 body body로 끝난 단어 4개 있지. Nobody, anybody, everybody, somebody. 그치? 근데 얘네는 무조건 3인칭 단수 취급해야지.
네.
그러면은 no에 뭐가 붙어야 정상이야? S, 수일치 문제. 그치? 단수냐 복수 취급하냐 이거에 따라서 s가 붙고 안 붙고야. 아무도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초콜릿 언덕이 생성되어졌는지 만들어졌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도 내가 할 말 많은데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네들이 다 목적어야. 예? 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인 거지. 근데 너네 이거를 원래 의문문을 한번 내가 만들어 볼게. 그 언덕은 어떻게 생성됐죠? 이게 직접 의문문으로 만들어 봐. How were the chocolate hills made? 이렇게 만들었어요. 정상. 이거는 직접 의문이지. 이건 직접 니네가 물어보는 거야. 야, 그 초콜릿 언덕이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이건 직접 의문이야.
네.
자, 근데 우리가 이걸 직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의문문이 know라는 동사 뒤로 붙었지.
네.
그러면서 하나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됐지.
네.
문장 성분의 일부가 된 거네. 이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요, 우리가. 이거는 니네 중3 때 시험 문제로 나오는 파트다. 자, 근데 순서가 살짝 바뀌어 있어야 됩니다. 자, 원래 의문문이라는 것은 의문사를 먼저 쓰는 거야. 그 다음에 동사를 먼저 쓰고 주어를 뒤로 빼는 게 원래 의문문의 순서야. 맞지? 이 정도 알고 있지?
네.
근데 간접 의문문은 순서가 의주동으로 바뀌어 있어야 돼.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이렇게 해서 의주동으로 바뀌어야 돼. 그러면 당연히 이 비동사가 주어보다 뒤로 가야지. 그지?
네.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의주동이 된 거야. 그래서 의, 주, 동. 이해됐어?
네.
어. 자, 하지만, 자, 그것이 만들어. 이 자연 현상을 훨씬 더 놀랍게 만들어주지. 이거 몇 형식이라고 생각해? 5형식이지.
네.
자, 5형식은 항상 중요한 거 알지? 자, make, 그 다음 얘가 목적어야. 그 다음 얘가 목적격 보어죠. 그치?
네.
자, 이 목적어가 더 놀라운 거잖아. 그치? 얘가 목적격 보어고, 자연 현상이 놀라움을 받았어, 줬어, 우리에게? 줬어, 능동이지? 그럼 이 amazed를 써야 돼, amazing을 써야 돼?
네. Amazing.
이거 가지고도 시험 문제 되셔. 얘를 amazed 고쳐놓으실 거야, ed로. 예? 그 니네 more가 붙으면 무슨 급이지? 비교급이지? 너네 비교급 앞에 even 있으면 뭐 어떤 표현이야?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이야. 쟤 왜 이렇게 산만해? 칠판만 봐도 지금 될까 말까인데. 응? 자, 비교급 강조 표현 대윤이가 말해. 다섯 개. 훨씬의 의미인 것들.
이걸 내가 진짜 몇 번을 했냐, 지금까지. 태희가 말해봐. 하나라도 아는 게 없어? 하나도?
Much.
어, 아, much,
A lot. A lot.
still, even, far, a lot. 야, 이제 이거 외우면 안 되냐? 이거 니네 계속 시험 문제로 나와. 이거 쉬운 거 같지? 중3 때도 나온 적이 있어, 이거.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는 건 very야. Very는 절대로 쓰면 안 된다고 했잖아. 얘는 원급을 강조해. 비교급을 강조할 수 없어, 얘는. 원급을 강조하는 표현이야. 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적는다? 와, 대박이다, 진짜. 아니, 알고 안 적으면 내가 말할 말이 없는데 모르는데 안 적어. 아니, 손이 기억을 하는 법이야, 사람은. 손으로 적다 보면 나중에 기억이 나. 근데 멍하니 있으면서 안타까워서 해주는 말이야. 선생님은 학생이 미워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안타까워서. 똑같은 수강료 내고 어떤 애는 점수를 맞아서 오고 어떤 애는 더럽게 못 맞아서 오고 도대체 누구 책임이야? 그때 가서 내 책임 하기만 해봐. 그냥 쫓아내 버릴 테니까. 잘하면 내 덕이고 못하면 지 탓이야. 그렇잖아. 내가 잘 가르쳤으니까 잘했겠지. 못한 건 지가 못했으니까 못했겠지. 안 그래? 어, 내가 뭐 잘하는 애만 잘 가르쳤어? 자, 이제 문제 풀어봐. 아, 이거 녹화됐어. 어떡해.
어?